오늘은 자작나무를 이제 어제 저녁에 이게 저녁부로 다 심었습니다. 한 650주 정도 자작나무를 심었습니다. 한 5전, 6전 정도 되는 걸로 심었어요. 식재를 했는데 한 2년 되면은 이제 자세가 좀 나오겠죠. 자, 여기 단풍나무 길입니다. 단풍나무인데 우측에는 작년 그렇게 이제 단풍나무를 심었고요. 좌측으로는 요번에 심었습니다. 그래서 지주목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해놓은 상태고, 요 지금 단풍나무 길 중간쯤에서 한번 시작을 해봅니다. 촬영을. 자, 저 위에는 산수유를 저렇게 심어놨고요. 여기는 이제 단풍나무 길입니다. 여기로 내려가면은 이제 루드베키아가 있는데 저 뒤울에서 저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자, 이제 요게 단풍나무를 어제 이제 며칠 전에 식재를 하고 어제 이제 물을 주고 지주목을 어제 다 했어요. 어제 사람을 6사람을 들어오셔서 다 했고요. 이제 수국은 이게 나임나이트인데 이제 서리가 오니까 이렇게 다 이제 지고 있습니다. 이제 서리 맞아서 이제 다 지고 있어요. 아우, 자작나무 심는데 이게 아우 시간이 아우 굉장히 많이 가더라고요. 이게 자작나무가 손으로 들어서 또 옮기고 하다 보니까 이게 쉽지를 않더라고요. 여기가 이 밑에가 이게 이제 산철쭉입니다. 먼저 한번 보셨을 거예요. 산철쭉이 저짝까지 한 대략 한 1500평 정도 되네요. 정도 이제 지금 이게 만주를 심어놨거든. 저 밑에 보면 이제 자작나무 저 지주목 해놓은 거 보이시죠? 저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이제 단풍도 다 이제 지고 이제 좀 있으면 잎사귀가 떨어지겠죠. 지금은 얘네가 물을 지금은 안 빨아당기지만 이제 봄 되면 물을 많이 줘야 됩니다. 이게 얘네가 이제 다 빨아당기니까요. 다 해놓고 나니까 지주목밖에 안 보여요. <laughs> 자, 여기는 꽃사과를 지금 심었어요. 꽃사과를 한 30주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이제 보기에는 저 작은 것 같아도 목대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것도 한 7전, 6전, 7전 정도 됩니다. 이게 그 정도로 큰 걸로 요번에 꽃사과나무를 심었습니다. 심었고요. 단풍길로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단풍나무 길로 이제 나와 가지고 여기로 이제 내려가는 데죠. 여기로 이제 이렇게 내려가면은 내려가는 길에 이제 한번 보십시오. 이제 어제 이게 심은 겁니다.
저기서부터 시작이 저서부터입니다. 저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저짝까지 심어놨습니다. 심어놓고 요거는 몇 년 전에 이제 이팝나무를 심어놨어요. 한 3년 되죠. 올해 3년째입니다. 심어놓고 많이 컸습니다. 요거는 거름이고요. 요게 이제 돌가루고 쟤는 이제 거름이에요. 얘는 거름이고, 보통 거름이 가스가 있으니까 바로 뿌리에다가 넣으면은 다 죽어요. 근데 쟤는 생명령이라는 그 거름이에요. 쟤는 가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빠져 있는 상태고, 그래서 쟤는 그 뿌리에다 바로 넣으면은 한 2년, 1, 2년 있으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잔뿌리가. 예, 얘는 이제 산철죽이고요. 이렇게 지금 심어놨습니다. 이어서부터 이제 산책로가 또 다시로 단풍나무 길에서 말채나무 길로, 여기 지금 황말채입니다. 말채나무 길로 해서 이쪽으로 이제 자작나무를 이 말채나무하고 어울리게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심어놨고요. 이런 식으로 심겨져 있습니다. 말채나무가 이제 조금 더 이제 색깔이 진해지더라고요. 잎이 이제 떨어지니까 이제 색깔이 더 진해지더라고요. 자, 이거 말채, 흰말채입니다. 이거는 흰말채고 저쪽으로 나가는 길이 또 있고요. 나가는 길이 또 있고, 열로 이제 유리온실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저게가 유리온실입니다. 자, 위에 아까 걸어 내려오는 데가 여기입니다. 이게 지주목이 매는데, 아우, 이게 시간이 많이 가더라고요. 많이 가고 돈도 많이 들고요. 지주목 값이 이게 어우, 보통 비싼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보통 나무를 저 멀리서 보면은 되게 가늘게 보이지 않습니까? 요 보시면은 이 정도 됩니다. 사이즈가 이 정도 돼요. 예, 이렇게 굵습니다.
사람으로 들어서 옮길 수 있는 최대의 크기로 했습니다. 최대 크기로 해서 여기를 지금 식재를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산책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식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 위로 아까 오던 데 거기입니다. 저 위에서 저 소나무 있는데 아까 거기서 내려왔습니다. 단풍나무 길이 거기입니다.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춘천 시내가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아, 미세먼지 며칠 이게 초겨울인데도 이렇게 미세먼지가 있네요. 봄이면은 미세먼지가 많은데, 자, 이게 이 산책로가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자작나무 길 이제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와서 이렇게 돌으면은 여기 유리온실 들어가는 길입니다. 유리온실 들어가는 산사나무 길입니다. 여기는 여기로 들어가면 유리온실 들어가는 길이죠. 먼저 한번 영상을 남겼죠. 산사나무 길입니다. 아까 그 자작나무 길하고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블루베리요. 블루베리가 지금 단풍이 먼저 나와서 너무 이뻤었는데 이제 다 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